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too. My name is Shin Euna, your English teacher. So let's read. 어, 어디서 읽을까요? Let's learn page forty-eight, 사십팔 페이지입니다. 사십팔 페이지. 자, before you read, 먼저 도, 오늘 독해 수업을 할 건데요. 독해를 들어가기 전에 먼저 다차와 관련된 단어들을 보고 다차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자라고 했습니다. 자, 다차가 무엇일까요? 이게 이제 삼가 독해의 핵심 단어인데 어, 관련된 그림이나 단어들을 보고 다차가 무엇인지 한번 어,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다차는요, 농장이고요.
Farm. Russia.
러시아에 있고, 시골 별장이고, 주말하고 관련이 있고, 샤슬릭이라는 건 발음하기 좀 어려운데 샤슬릭은 꼬치구이를 말하는 겁니다.
Country house. Weekend. Shashlik.
뭐 양고기, 양이나 뭐 양고기나 돼지고기, 소고기들을 꼬치에 구워서 먹는 꼬치구이입니다. 근데 다차하고 샤슬릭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Vegetables.
야채들입니다.
Forest.
숲이고요. 이쯤 되면 다차는 우리가 요즘에 우리 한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뭐하고 비슷한가요? 그쵸. 캠핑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약간 차이가 있다면 캠핑은 우리가 캠핑장에 갈 때 뭐 캠핑 어떤 도구들을 다 들고 가잖아요. 그 가서 이제 뭐 맛있는 음식도 해 먹고 이렇게 텐트도 치고 그렇게 하는데 다차는요, 어, 시골 별장이에요. 근데 러시아에 있는 시골 별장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요, 자기만의 다 시골 별장이 다차가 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내-, 주말에 내려가면 돼요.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들이 또 다차 근처에는 자기들만의 텃밭도 있어요. 자기들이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곳이죠. 근데 너무너무 재밌는 건요, 이 러시아의 이 다, 이 다차가 러시아에 있는데 러시아는 공산주의 국가잖아요. 천구백칠십 년대인가 러시아의 정부가, 정부가 그 당시에 그 러시아의 그 도시 이제 모스크바에 너무나 범죄도 많고 민심이 흉흉해서 러시아 사람들한테 러시아 정부가 그 러-, 시골에 있는 그 땅을 공짜로 줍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자기들만의 별장을 지어서 전 주말마다 이제 주말에 잘 쉬라고 별장을, 아, 땅을 공짜로 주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다가 이제 자기들 시골 별장을 짓고 전원 생활을 주말마다 하게 된 거죠. 너무 부럽지 않나요? 우리는 왜 그런 땅 안 주나요? 거제도는 땅, 어, 백 평만 살려고 해도 돈 엄청나게 들 텐데 부럽습니다. 다차가 뭔지 대충 아시겠죠? 러시아의 시골 별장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사십구 페이지입니다. 자, 들어보겠습니다.
Sonia's weekend at the dacha. Sonia lives with her father, mother, and her little sister, Olga, in Moscow. On weekends, they go to their dacha. A dacha is a Russian country house. A lot of Russian families have a dacha. On weekends, they get out of the city and spend time in nature.
자, 파란 색깔 보이시죠? 단어들, 중요한 단어들입니다. 한번 보게, 볼게요. 자, 다차는 러시아의 시골 별장을 가리키는 단어고요. A lot of라는 것은 수나 양이 많다라는 형용사입니다. 자, 똑같은 단어는 many나 much 그리고 lots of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Get out of는 어디 어디에서 나오다, 떠나다 라는 뜻입니다. 자, nature 발음에 주의하셔야 되죠? natural이 아닙니다. Nature, nature는 자연이라는 뜻입니다.
At the dacha, Sonia's family grows vegetables like potatoes and tomatoes. Sonia is a good farmer. She has a secret. She talks and sings to the vegetables.
자, 여기서 secret, secret이라는 단어는 비밀이라는 뜻입니다.
On sunny days, Sonia, Olga, and their dacha friend, Anton, go into the forest. They pick wild strawberries and mushrooms there.
자, forest라는 단어는 숲이라는 뜻이고요. wild는 야생의라는 그런 뜻입니다. Mushroom은 버섯이라는 뜻입니다. 자, 오늘 독해 일 차시는 여기까지 우리 같이 읽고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파워포인트로 갈게요. 자, lesson 쓰리의 제목은 My Family Weekend, 나의 가족의 주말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가족은 주말 이렇게 보내요 라고 뭐 소개하고 있는 글인 것 같죠. 자, 그러면 독해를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Sonia's weekend at the dacha 라고 했습니다. 자, 사람 이름 뒤에 apostrophe s가 붙었죠. 해석할 때 어떻게 하나요? 소냐의 라고 하죠. 뭐 은하즈, Sonia's, 뭐 은하의, 소냐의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소냐의 주말입니다. 어디에서의 주말인가요? At the dacha, 다차에서 보내는 소냐의 주말이다 라는 겁니다. 자, at이라는 건 장소 앞에 붙는 전치사입니다. 어디 어디에서 라고 하면 되죠. 다차에서 라고 해석합니다. 자, Sonia's live, Sonia lives with her father, mother, and a little sister Olga in Moscow. 자, Moscow, 모스코는 모스크바를 가리키는 영어 단어입니다. 자, 모스크바를 영어로는 Moscow, Moscow라고 발음합니다. 따라해보세요. 자, 모스코 앞에 보이는 in이라는 단어 역시 at처럼 장소 앞에 붙는 전치사인데, 어, at과 in의 차이점은요. at은 비교적 좀 이렇게 지역이 좁은 장소, 저, 장소가 이렇게 좁은 장소 앞에 붙는 전치사고요. in은 넓은 장소 앞에 붙는 전치사입니다. 다처와 모스코를 비교해 보세요. 어디가 더 넓은가요? 당연히 모스크바가 넓죠.
그래서 어, 넓은 장소 앞에는 in이라는 전치사를 붙입니다. 해석은 그냥 모스크바에서 라고 하면 됩니다. 자, 소냐가요, 모스크바에서 뭘 할까요? 자, 한 가지 더. 영어에서는 장소는요, 이렇게 문장이 제일 뒤에 오게 됩니다. 문장이 제일 뒤에 옵니다. 자, 소냐는요, 모스크바에서요, lives, 살고 있대요. 어, lives, s 붙인 이유가 뭘까요? 일과에서 배웠죠? 우리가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일반 동사 s를 붙인다라는 거. 자, 소냐가 살고 있대요. With, with라는 단어에 밑줄 긋습니다. With는 누구누구와 함께라는 단어입니다. 누구와 함께 살고 있나요? 그녀의 아빠와 엄마와 그리고 그녀의 little sister이니까 언니인가요? 여동생인가요? 여동생인 올가와 함께 모스크바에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가족 구성원이 누구죠? 아빠, 엄마, 그리고 여동생이죠. 어, 아빠, 엄마, 그리고 여동생입니다. 그러니까 나열하는 게 세 명일 때는요, 나열하는, 어, 제일 마지막에, 나열하는, 제일 마지막에 앞에다가, 나열하는 거 제일 마지막 앞에다가 and를 붙입니다. 무슨 말인 거 아니? 나는 A와 B와 C를 좋아해라고 한다면, I like A, B and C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열하는 거 제일 마지막 앞에다가 전치사 and를 붙입니다. 자, 그러면 어, 내가 만약에 민수하고 철수를 좋아, 철수를 좋아한다. 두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럴 때는 I like 민수 and 철수라고 얘기하면 되죠. 또 예를 들어, 뭐 내가 뭐 농, 축구와 농구와 야구라는 경기 세 가지를 좋아합니다. 그럴 때는 I like soccer, basketball and baseball 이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on weekends. 자, 역시 on이라는 단어도 전치사입니다. 자, on은요, 특정한 날 앞에 붙이는 전치사입니다. 뭐, 예를 들면은 크리스마스라고 한다면 나는 크리스마스에 남자친구랑 데이트할 거야 라고 하면 on Christmas Day 라고 하고요. 뭐, 추석에라고 하면 on 추석이라고 하지요. 자, on weekend. weekend는 주말이라는 뜻인데요. 주말이라는 단어 s가 붙이, 어, s를 붙이게 되면 주말마다라는 말입니다. A weekend, 주말마다, 매주 주말이면은 they go to their dacha. 자, 그들은 그들의 다차로 간답니다. 자, 그들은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소냐의 가족을 말하는 거겠죠. 그들은요, 그들의 다차로 갑니다. 자, they는요, 여기서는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주격 대명사고요. Their은 그들의, 누구누구의라는 소유의 의미니까 무슨 대명사인가요? 그렇죠. 소유격 대명사가 됩니다. 자, 그들은 그들의 다차로 간답니다. 어, dacha is a Russian country house. 자, 다차라는 거 뭐냐면 다차에 대한 정의가 나오네요. 다차는요, 러시아의 시골 집이다, 시골 별장이다 라고 하네요. 자, 러시아는 러시아의 형용사형이다 라고 하네요.
자, a lot of Russian families have a dacha. 자, a lot of 수가 많다라는 거죠. 많은 러시아의 가족들이요. 뭘 가지고 있어요? 다차를 가지고 있어요. 모스크바에 살고 있는, 도시에 살고 있는 많은 러시아 사람들이요. 자기만의 다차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A weekend. 자, 뜻이 뭐라고 그랬죠? 주말마다라고 했죠. 주말마다요. 매주 주말이면요. They get out of the city. 자, get out of 뜻이 뭐라고 했죠? 어디 어디를 떠나다라는 말했죠. 그들은 그 도시를 떠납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도시를 떠나서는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그 다차로 가서 spend time in nature. 자, nature라는 건 자연이죠. 그럼 in nature는 자연에서라는 말입니다. 자연 속에서 그들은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부럽습니다. 주말마다 도시를 떠나서 그들만의 다차에서 시간을 다차, 자연에 둘러싸인 그 다차에서 시간을 보낸다고 하네요. 부럽습니다. How about you? 여러분 어떠십니까? 자, 선생님이 이제 중요한 것 조금 얘기할게요. 어, 여기 딱 표를 보세요. 자, 이것은 어, 대명사를 설명하고 있는 표입니다. 우리가 일과에서 공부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근데 일과에서는 간단하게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대명사를 배웠는데 이때 우리가 배웠던 것은 주격 대명사만 배웠습니다. 즉 주격 대명사라는 것은 주어 자리에만 올 수 있는 대명사를 주격 대명사라고 합니다. 영어는요, 좀 까다로운 아이입니다. 이 영어라는 아이는요, 이 대명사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녀석아, 주격, 어, 이 녀석, 너는 반드시 문장의 주어 자리에만 올 수 있어. 너에게 주어 자리에만 올 수 있는 자격을 주겠어. 다른 자리는 절대 가면 안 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어 자리에만 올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다고 해서 얘네들을 주격 대명사라고 하고요. 또 얘네들은 이, 이 녀석들, 너희는 반드시 문장의 목적어 자리에만 올 수 있도록 내가 너에게 자격을 주겠어. 다른 데 가면 안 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목적어 자리에만 올 수 있다고 해서 목적격 대명사라고 합니다. 반면에 이 녀석들, 너희는 뭔가 어떤 누구누구의라고 소유를 나타내는 자리에만 너희들은 올 수 있어. 그래서 너에게 소유의 어떤 소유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자격을 주겠어라고 하죠. 그래서 얘네들을 소유격 대명사라고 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주어의 자격, 목적어에만 올 수 있는 자격, 소유의 의미, 소유격의 자격인 겁니다.
그리고 이쯤에서 이쯤 하면 이제 대명사가 뭔지 모르는 친구가 있는데요. 근본적으로 대명사가 뭔지도 모르고 이걸 공부할 수는 없잖아요. 대명사는 뭘까요? 대명사는 이때 대자라는 한자로 대신할 대자입니다. 즉 누구를 대신한다는 건가요? 명사 대신해서 사용되는 아이들을 대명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또 명사가 뭔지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을 가리켜서 다 명사라고 합니다. 민수, 철수, 은하, 무식이, 무식이, 으흠, 다 명사인 겁니다. 그럼 명사 대신에 사용되는 게 대명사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나는 우리 반에서 어, 뭐 민수하고 철수하고 뭐 지수하고 얘네들 참 좋아라고 했습니다. 근데 내 짝꿍한테, 짝꿍은 내가 누구를 좋아하는지 다 알고 있어요. 그럴 때는 굳이 내가 그 좋아하는 친구들 이름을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있지, 나는 걔네들이 참 좋아. 나는 걔네들을 좋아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딱 들었을 때 걔네들이라고만 해도 아, 걔네들에는 민수, 철수, 무식이, 무식이 다 들어가는구나. 우리가 알 수 있잖아. 느낌으로 알잖아. 그치? 그때 걔네들이라는 거, 그게 바로 대명사인 거야. 응? 대신 쓰인 거야. 간단하잖아. 대명사가 훨씬 더 명사 대신 쓰인 거 간단하게, 이렇게 일일이 다 말하기 싫은 거야. 간단하게 명사 대신 쓰인 이런 걸 대명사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어, 또 이런 거. 야, 저 나한테 저기 그 뭐야 사과, 그 테이블 위에 사과가 여러 개 있어요. 친구한테 야, 나 사과 좀 갖다 줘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야, 나 저것 좀 갖다 줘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이때 저것이란 단어가 사과 대신 쓰인 대명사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런 대명사는요, 반드시 이렇게 격이 주어져 있습니다. 일단 쉽게 얘기하면은 단수와 복수부터 구분할게요. 표를 해석하는 방법입니다. 단수라는 것은 하나라는 뜻이죠. 오케이? 하나라는 뜻입니다. 복수라는 것은 두 개 이상, 두 명을 가리키는 단어들입니다. 이걸 복수 대명사라고 하고요. 여기 있는 건 다 복수입니다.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는 다 단수 대명사입니다. 자, 이런 단수와 복수 대명사도 인칭에 따라 구분을 합니다. 일 인칭 대명사, 나를 가리키는 일 인칭 대명사가 있고요. 너를 가리키는 이 인칭 대명사가 있고요. 남자, 여자, 사물을 가리키는 삼 인칭 대명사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단수, 한 명을 가리키면서 나를 가리키는 일 인칭 대명사에는 대표적으로 I, me, my 등이 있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뭐 소유 대명사라든지 뭐 재귀 대명사 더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간단하게 이렇게 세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일 인칭 대명사이면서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아이는 I입니다.
일 인칭 대명사이면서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me입니다. 즉, me라는 목적격 대명사가 주어 자리에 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네가 좋아라고 할 때 I like you라고 하지 me like you라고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해, 이해되십니까? 예를 들면 또 민수는 나를 좋아해 라고 할 때 민수 likes me라고 하지 민수 like I라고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그 다음 소유격 대명사인 my가 있습니다. 해석을 할 때 그래서 I는 나는, me는 나를, my는 나의라고 해서 해석합니다. 주격 대명사는 전부 다 조사 은는이 붙고요. 목적격은 을, 를이 붙고요. 소유격은 뭐뭐의라고 해석합니다. 자, 그 다음 복수형에는 복수, 일 인칭이면서 복수형이 있는 건 we, 우리는이죠. 우리는. 우리는 주격, 목적격은 us, 우리를, 소유격은 our, 우리의 이런 뜻입니다. 이 인칭 대명사에는 you가, you가 있죠. 근데 단수나 복수 둘 다 you 똑같습니다. 자, 이 인칭 대명사이면서도 이면서 주격 대명사인 건 you, 목적격은 역시 you 형태 같습니다. 소유격은 your입니다. 하지만 해석은 다릅니다. 주격 대명사는 너희, 너는, 목적격은 너를, your은 너의라고 해석합니다. 자, 복수형은 you는 너희들은, you는 너희들을, your은 너희의. 우리 딸이 말을 시키네요. 자, 그 다음 삼 인칭 대명사에는 여자를 가리키는 대명사는 she, 남자는 he, 이신데요. 자, she는 주격이고요. 목적격은 her, 소유격은 her. 둘 다 형태 같네요. her, her 형태 같습니다. He, him, his, it, it, its입니다. 해석은 그녀는 그녀를, 그녀의, 그는 그를, 그의, 그것은 그것을, 그것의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삼 인칭 복수 대명사는 대표적인 아이가 they입니다. 주격은 they, 목적격은 them, 소유격은 their입니다. They, them, their. 그들은, 그들을, 그들의 라고 해석하죠. 자, 이걸 가지고 이제 문장을 한번 봅시다. 이제 문제 적용입니다. 일 번, 나는 민수를 좋아해요. 자, 내가 쎄가빠지 설명했는데 이해를 못한 친구들은 왜 이해를 못하냐면은 주어 목적어가 뭔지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런 친구들은 유심히 보세요. 아이고, 이 쌤이 왜 이렇게 쉬운 거를 하나 다 이해가 되는 친구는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 나는 민수를 좋아해요 해서 이거 우리말의 국어 시간에 나는에 해당하는 게 바로 주어입니다. 주어. 누가 민수를 좋아하는가? 내가 민수를 좋아한단 말이야. 이 대상이, 좋아하는 대상이죠. 문장 제일 앞에 오는 게 바로 주어입니다. 주어. 그렇죠. 모든 주어는 우리말에 은, 는, 이, 가와 같은 조사가 붙습니다. 이게 바로 주어입니다. 이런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대명사가 바로 주격 대명사라는, 이런 주격 대명사 I, you, she, he, it과 같은 아이들은 이런 주어 자리에만 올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목적격 대명사가 주어 자리에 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나는 누구를, 민수를 좋아해요. 내가 좋아하는 대상이죠. 우리말에 조사 을, 를이 붙습니다. 을, 를이 붙는 건 다 목적어입니다. 이런 걸 목적어라고 하고요. 그리고 나는 민수를 뭐 한다고요? 좋아하는 행동을 합니다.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이게 바로 서술어. 우리말에는, 영어에서는 동사라고 합니다. 그쵸? 자, 이제 나는 민수를 좋아하는, 이걸 영어로 얘기하면은 영어는 우리말에 단어가 오는 순서가 조금 달라요. 영어에서는 주어고 그 다음에 동사오고 목적어가 옵니다. 그래서 영어로 말하면 I like 민수가 됩니다. 그쵸? 근데 민수는 남자잖아요. 그럼 남자를 가리키는 대명사 뭘 쓸 수 있나요? He, him, his 쓸 수 있죠. 이 세 개 중에 뭘 써야 될까요? 민수, 나는 그를 좋아해. 그는 내가 좋아하는 대상이잖아요. 나는 그를 좋아해. 을, 를이 붙죠, 조사. 그러면은 뭡니까? 목적격 대명사 him을 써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는 목적어가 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목적격 대명사인 him을 써야 되는 거죠. 여기 자리에다가 he 쓸 수 있을까요? his 쓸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I like he, I like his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 번. 그는 그녀의 농담을 좋아해요. 그는, 그는 주어. 그녀의 농담을, 을이라는 조사가 붙었으니까 목적어. 좋아해요는 서술어. 영어에서는 동사라고 합니다. 자, 이걸 영어로 얘기하면은 He likes her jokes라고 합니다. 자, he는 주격 대명사. 그쵸? 주격, 주어 자리에 오는 거니까 주격 대명사 he를 썼고요. 여기에 him이나 his 쓸 수 없습니다. 자, 그는 그녀의 농담을 좋아하잖아요. 누구누구의 소유격이죠. 소유격 대명사인 her를 쓴 겁니다. her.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전치사를 좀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필기하셔야 됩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세 가지를 공부할 건데요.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에는 at과 on과 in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세 가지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at 다음에는 구체적인 시간이 나옵니다. at eight thirty, 여덟 시 삼십 분에 라고 하죠.
On 다음에 이거 헷갈리는 친구들 많아요. On 다음에는 몇 월 며칠 날짜가 나오고 그 다음 특정한 날이 나오고 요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on Christmas, on 추석, 오케이? 그 다음에 on 뭐가 있을까요? 또 또 또 뭐가 있냐? 뭐 영어로 생각이 안 나. On 뭐 뭐 New Year, on New 신정에 뭐 on New Year 이렇게 특정한 어떤 날 앞에는 on을 붙입니다. 그 다음에 Sunday 요일 앞에도 on을 붙이죠. 반면에 몇, 뭐 달 일월, 이월, 삼월 월 앞에는 in, 연도 앞에 in, 계절 앞에는 in을 붙입니다. 그래서 일월 달에 in January, in February, in March, in April이라고 하고요. 연도 앞에도 in입니다. two thousand seven, 그쵸? 이천십, 현재 이천십오 년이니까 in twenty fifteen 이라고 하죠. In winter, in summer, in spring, 뭐 in fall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국가 이름입니다. Korea, 한국, Spain, 스페인, Britain은 영국, America, 미국, France, 프랑스, Japan, 일본, China, 중국인데요. 자, 이거 말고 뭐 한국어, 스페인어, 영국 말이니까 뭐 영어, 영어, 프랑스, 프랑스어, 불어죠. 그러니까 그다음에 일본어, 중국어, 언어를 가리키는 단어는 뭐냐라는 거죠. 한국어는 Korean입니다. 그 다음 스페인, 스페인어는 Spanish. 영국 언어니까 영어겠지만 영어를 가리키는 English가 물론 있지만 또 그거 말고도 British도 영국 언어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 다음에 American, 미국 언어, French, 불어, Japanese, 일본어, Chinese, 중국어라는 뜻이 있고요. 기타 그 밖에 이 오른쪽에 있는 이 Korean부터 Chinese까지는 그, 어, 그 나라의 언어 말고도 어, 이거는 국가 이름을 가리키는 이름을 가리키는 명사들인데 오른쪽에 있는 거는 형용사로도 쓰입니다. 그럴 때에는 Korean은 한국의 그리고 한국 국민의 이런 뜻이고요. Spanish는 뭐 스페인의 혹은 스페인 국민의, 스페인 사람의 이런 뜻이 있습니다. British는 뭐 영국의, 영국 사람의 이런 뜻이 있고 American도 미국의, 미국인의 이런 뜻이 있고 French는 뭐 프랑스의, 프랑스인의 이런 뜻입니다. Japanese는 일본의, 일본 사람의 이런 뜻이 있고 Chinese는 중국의, 중국인의 라는 뜻이 있습니다. 요것들 구분하시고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계속 해석하겠습니다. On sunny days 몇 페이지인가요? 오십 페이지의 네 번째 줄이죠. On sunny days, 어, on이라는 전치사가 붙었네요. 무슨 말이에요? 특정한 날 앞에 붙는다고 했죠. 자, sunny는 햇살이 비치는 날이니까 아주 날씨가 좋다는 말이죠. 근데 sunny day s가 붙었네요. 이 말은 아주 날이 좋을 때마다, 그냥 날씨가 아주 좋을 때마다, 햇살이 짱짱하게 비칠 때마다 소냐와 올가와 그리고 그들의 다차 친구인, 뭐 옆에 자기 다차 말고 옆에 다차에 사는 친구 안톤이란 친구가 있나 봐요. 그들의 다차 친구인 안톤, 이 세 사람은요. go into the forest. 어디로 간대요? 숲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pick wild strawberry. They 무슨 대명사? 주격 대명사죠. 그들은 wild strawberry니까 야생 딸기죠. 야생 딸기를 pick 줍고 뭐 따고, 그리고 mushrooms, wild mushroom 야생 버섯도 뭐 땁니다. There. There 뜻이 뭐죠? 거기에서. 거기는 어디를 가리키는 건가요? 앞에서 어디를 말하는 거죠? In the forest. 숲을 말하는 거겠죠. 숲에서 야생 딸기와 야생 버섯들을 땁니다. 라고 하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